푸코의 불길한 경고. 어떻게 권력이 당신의 모든 움직임을 통제하는가. X를 스크롤하다가 누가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받아본 적 있나요? 방금 속삭인 커피 머신 광고가 카톡으로 뜨고 팀장은 당신의 슬랙 접속 시간을 체크하죠. 스마트워치는 일어나 라며 잔소리하고요. 소름 끼치지 않나요? 만약 이게 우연이 아니라 당신을 통제하려는 시스템이라고 말한다면? 프랑스 철학자 미셸 푸코는 수십 년 전 경고했어요. 권력은 정부나 교도소에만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의 폰, 앱, 클릭 하나하나에 숨어 있어요. 당신은 편집증 환자가 아니에요. 당신은 감시당하고 있는 겁니다. 끝까지 함께 푸코의 섬뜩한 이론을 파헤치고 자유를 되찾는 법을 알아봅시다. 시계를 천구백칠십 년대 파리로 돌려봅시다. 삭발한 머리와 날카로운 눈빛에 반항한 사상가 미셸 푸코가 지식계를 뒤흔들고 있어요. 그는 왕이나 독재자엔 관심 없었죠. 그가 집착한 건 더 교묘한 것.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 권력이 우리를 어떻게 조종하는지였어요. 그의 핵심 아이디어는 권력은 망치가 아니라 거미줄이에요. 학교, 병원, 직장, 그리고 이제는 당신의 네이버 검색 기록까지 얽혀있죠. 푸코의 가장 섬뜩한 개념은 판옵티콘이에요. 십팔 세기 제레미 벤담이 설계한 감옥 디자인인데 원형 감옥 중앙에 감시탑이 있고 간수는 모든 죄수를 볼 수 있지만 죄수는 간수를 못 봐요. 심지어 감시당하는지도 모르죠. 천재적인 점은 죄수들은 감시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완벽하게 행동해요. 푸코는 현대사회가 거대한 판옵티콘이라고 했어요. 학교는 당신의 성적을, 소셜미디어는 당신의 좋아요를, 피트니스 앱은 놓친 운동을 감시하죠. 당신은 감옥에 갇힌 건 아니지만 여전히 죄수예요. 더 충격적인 건 푸코는 권력이 억압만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을 만든다고 했어요. 당신이 완벽한 학생, 직원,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게 만들죠. 인스타에 완벽한 스토리를 올려야 한다고 느낀 적 있나요? 그건 당신이 허영심에 빠진 게 아니라 권력이 속삭이는 거예요. 따르라. 안 그러면 너는 아무것도 아니야. 푸코는 이걸 규율 사회라고 불렀어요. 보이지 않는 규칙이 당신을 기계의 톱니바퀴로 만드는 곳이죠. 이천이십오 년으로 돌아오면 푸코의 경고는 우리 얼굴에 대고 소리치고 있어요. 과학도 이걸 뒷받침해요. 이천이십삼 년 엠아이티 연구에 따르면 소셜미디어 알고리즘은 사용자당 천 개 이상의 데이터를 추적해요. 당신의 위치, 스크롤 시간, 심지어 게시물을 좋아하기 전 망설인 순간까지. X피드가 당신 엄마보다 당신을 더 잘 아는 것 같지 않나요? 그건 설계된 거예요. 이 플랫폼들은 당신을 감시할 뿐 아니라 당신의 행동을 예측하고 조종하죠. 이게 푸코가 말한 권력이에요. 그리고 감시 자본주의가 있어요. 구글, 카카오, 네이버는 제품을 파는 게 아니에요. 당신을 팔고 있죠. 당신의 데이터가 그들의 금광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보고서에 따르면 평균적인 사람은 하루에 오천 개의 tracker에 감시당해요. 스마트 냉장고는 당신이 우유를 다 먹었다는 걸 당신보다 먼저 알아요. 스마트 초인종은 경찰과 영상을 공유할지도 몰라요. 이건 에스에프가 아니에요. 당신의 일상이에요. 가장 충격적인 건? 당신은 감시당할 뿐 아니라 스스로를 감시하고 있어요. 매일 걸음수를 체크해서 어제를 이기려고 해본 적 있나요? 밤 열한 시에 업무 카톡에 답장 안 했다고 죄책감 느낀 적은요? 그건 주머니 속 판옵티콘이에요. 당신은 죄수이자 간수예요. 사회의 규칙에 맞추기 위해 스스로를 감시하죠. 그래서 지치고 늘 부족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권력은 더 이상 사슬이 필요 없어요. 알고리즘이 있으니까요. 천구백칠십오 년으로 돌아가 봅시다. 파리의 비좁은 강의실, 푸코는 담배를 피우며 날카로운 목소리로 시스템에 저항해요. 그는 전형적인 철학자가 아니었어요. 죄수 권리를 위해 거리로 나섰고 정신병원을 비판했으며 사회가 정상과 비정상을 어떻게 나누는지 폭로했죠. 그의 책 감시와 처벌은 단순한 베스트셀러가 아니었어요. 사회에 던진 화염병이었죠. 그는 학교, 공장, 심지어 병원이 우리를 복종하도록 훈련시킨다고 보여줬어요. 힘으로가 아니라 인정받고 싶다는 우리의 욕망을 이용해서요. 상상해보세요. 푸코가 학자들로 가득한 강의실을 노려보며 말해요. 권력은 저 밖에 있는 게 아니야. 너희 안에 있어. 그는 빅브라더만 말한 게 아니에요. 당신이 적응하기 위해 하는 작은 선택들 중 인기 트윗 올리기, 데드라인 맞추기, 억지로 웃는 것. 그게 규율 사회예요. 푸코는 그걸 부수고 싶었어요. 그럼 우리는 끝장난 걸까요? 천만에요. 푸코는 문제를 진단했을 뿐 아니라 저항을 촉발했어요. 그의 조언? 보이지 않는 사슬을 끊어라. 이천이십오 년에 판옵티콘을 해킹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알고리즘 혼란시키세요. tracker를 속여요. X에서 빈티지 타작이나 펭귄 이주 같은 랜덤 주제를 검색하세요. 평소 안 볼 링크를 클릭해보세요. 감시의 톱니바퀴에 모래를 뿌리는 거예요. 그리고 매주 쿠키를 지우고 브레이브 같은 프라이버시 브라우저를 사용하세요. 시간을 되찾으세요. 앱이 당신의 리듬을 지배하게 두지 마세요. 하루 한 시간 아날로그 모드를 설정하세요. 화면 없이 오직 당신만. 종이책을 읽거나 낙서를 하거나 하늘을 보세요. 게으른 게 아니에요. 당신의 마음을 되찾는 거예요. 이렇게 해보세요. 첫째, 오, 사, 삼, 이, 일 트릭. 눈에 보이는 다섯 가지, 만져지는 네 가지, 들리는 세 가지, 냄새나는 두 가지, 맛이 나는 한 가지를 말해보세요.
디지털 감옥에서 당신을 끌어내줄 거예요. 둘째, 규칙을 거부하세요. 작은 반항이 권력의 손아귀를 흔들어요. 터무니없는 옷을 입어보세요. 필수 팀줌을 건너뛰세요. hustle 문화에 no라고 말하세요. 푸코가 당신을 응원할 거예요. 셋째, 도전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 의도적으로 비생산적인 일을 해보세요. 부엌에서 춤추기, 아무도 안 읽을 시 쓰기. 푸코의 경고는 사형 선고가 아니에요. 깨어나라는 외침이에요. 권력은 당신을 예측 가능한 데이터 포인트로 만들고 싶어 하지만 당신은 기계가 아니에요. 심장이 뛰는 반항자예요. 스크립트를 무시하고 알고리즘을 걷어차고 자신을 위해 살 때마다 당신은 판옵티콘의 구멍을 뚫는 거예요. 당신의 인생은 스프레드시트가 아니에요. 이야기예요. 오늘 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감시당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시스템에서 자유로웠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규칙을 무시하고 살아있다고 느꼈던 그때? 댓글에 당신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구독하고 알림벨을 누르고 X에서 자유반항 해시태그로 하며 우리 같이 감옥을 부숩시다.